전서 12장 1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인데 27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사도의 <clears throat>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몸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야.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또한 머리가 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 여기는 그것들을 이라 그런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께서 맡기신 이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전하는 자 듣는 자가 아버지 말씀에 귀 기울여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심 믿습니다. 우리의 귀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정신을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핸드폰의 기능이 무엇인가요? 요즘은 핸드폰의 기능이 다양해서 영화를 보기도 하고 음악을 듣기도 합니다. 더러는 시계로 쓰는 사람도 있지요. 하지만 핸드폰의 필수 요소가 무엇인가요? 바로 전화가 되겠죠. 전화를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전화번호, 장소, 전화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사실 통신 상태겠죠. 아무리 좋은 핸드폰이 있어도 통신 상태가 좋지 않으면 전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통화하기 위해서 정말 필수적으로 진짜 이것은 있어야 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손톱만한 유심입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핸드폰이 있어도 이 손톱만한 이 유심이 없으면 통화가 안 돼요. 지금 제 핸드폰 상태가 이렇습니다. 정말 이 작은 유심 하나가 핸드폰의 기능을 좌우합니다. 이 작은 것 하나가 그토록 이 핸드폰에서 중요합니다. 지금 고린도의 상황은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12장 1절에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신자들을 형제들이라고 부름으로써 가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고린도 교회의 신자들은 그만큼 애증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본문 말씀으로 보아 무엇인가 분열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가 되지 않고 각기 따로따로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서 바울이 이 몸의 비유를 들면서 말하는 것이 아닌가 봅니다. 몸에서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무엇 때문에 바울이 몸의 비유까지 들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지 살펴보며 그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이 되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당시 고린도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무역이 발달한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고린도는 부자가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 앞을 보면 유대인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 종교에 빠질 가능성이 많았던 이방인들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성령께서 교회에 주시는 은사들의 다양성을 설명하면서 몸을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 몸 안에 있는 다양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한 몸이 많은 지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도 서로 다른 은사들을 소유한 다양한 사람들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12절에 나온 것처럼 몸이 하나고 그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 그러하니라 하고 하는데, 이 한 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 한 몸인 것과 같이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내에 존재하는 다양성 속에 통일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어떤 면에서는 인간의 몸과 유사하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다양하다는 것을 각 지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다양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울은 먼저 인종적이고 사회적인 이 다양성을 말합니다. 우리 12장 13절, 12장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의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 노예나 자유인이나 모두 교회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구분하던 기준이 무엇이든 그들은 모두 한 성령을 통해 한 몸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입니다. 바울은 모든 신자들이 공유하며 그들 가운데 일치를 이루도록 하는 성령에 대한 두 가지 경험을 강조합니다. 첫째로 그들은 모두 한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들은 모두 한 성령을 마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고린도 교인들이 성령 세례와 물세례를 구분하며 성령을 마신다는 것은 단순히 회심할 때 성령을 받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모든 신자들은 회심하는 순간에 동일한 성령을 받습니다. 이것이 그들을 불신자들과 구별되게 하며 나아가 그들을 하나로 연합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연합을 시켜주는 분이 성령이고 성령을 받는 것이 성령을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성령께서 모든 신자들의 가장 깊숙한, 깊숙한 곳까지 완전히 채워주십니다. 그들에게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는 모든 신자들을 하나로 연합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은 성령 안에서 모든 것을 간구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그 많은 지체는 한 성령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령을 구하지 않았고 다른 것들로 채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몸의 비유를 통하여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15절입니다. 14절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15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몸 안에 필연적으로 다양성이 존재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몸의 제 기능을 발휘하려면 그런 다양성은 필수적입니다. 각각의 지체들이 몸에 아무런 해를 주지 않으면서 분리될 수는 없습니다. 발이 손이 아니라는 이유로 몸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는 특별한 은사를 소유하지 못한 신자가 자신은 교회의 일부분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일부 신자들은 특별한 은사, 방언의 은사와 같은 더욱 화려한 은사들 가운데 하나를 소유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나머지 그런 은사를 체험하지 않으면 사실상 그 교회의 일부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비유를 통하여 성령께서 신자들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들은 모두가 교회가 제 기능을 잘하도록 사용해야 된다고 설명합니다. 게다가 그 은사들은 상호 의존적인 것입니다. 몸이 그러하듯이 은사도 마찬가지란 것입니다. 몸의 지체들은 본래 주어진 기능들만 수행하려고 해야지 다른 지체의 역할을 넘봐서는 안 됩니다. 귀가 눈처럼, 코가 입처럼 말입니다. 귀가 눈으로 바뀔 수도 없고 또 코가 입처럼 바뀔 수도 없습니다. 각자 기능이 틀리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들은 은사가 다 다릅니다. 은사를 서로 교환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 은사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바라보는 동일한 그 목적을 향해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12장 24절에 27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의 기정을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몸 안에 필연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각자 모양은 다 다르지만 이 목적은 같습니다. 새로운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께 구원을 받으면 그 몸의 지체가 되고 성령께서 은사를 주시며 하나님의 도구로 쓰십니다. 바울의 마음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말한 바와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화합은 모든 지체들, 약한 자와 강한 자, 외향적인 사람과 내성적인 사람, 전면에 나서는 사람, 뒤에서 서 있는 사람이 자신의 은사들을 발휘하며 서로 인정하고 서로 같이 하여 돌보게 될 때 비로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때 그와 같은 돌봄이 외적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이 서로 짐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는 서로 짐을 나눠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공감해야 합니다. 즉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을 자신이 체험한다는 것과 것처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친절과 관심을 베풀어주며 필요하다면 기도할 수 있는 어깨도 빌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항상 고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과 마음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것이야말로 신자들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 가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리스도 몸 안에서 모두가 하나임으로 서로 사랑하고 아픔을 나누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신자 개개인과 신자 전체가 그 지체의 각 부분입니다. 신자 중에 중요하지 않는 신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몸이 효과적으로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서로가 도우며 사랑해야 합니다. 바울은 은사의 다양성이 있음을 비유하였고 그리스도 몸 안에서 그 은사들이 상호작용을 이뤄야 함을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라는 개념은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비유였습니다. 그것은 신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바랬던 것입니다. 바울의 비유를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지체가 있지만 한 성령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각자 모양은 다르지만 목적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목적은 교회를 세우고 복음의 증인이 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복음을 위해 힘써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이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의 증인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입니다. 이렇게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교회 안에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하나임을 인식하고 서로를 이해해야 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서로가 하나임을 잊지 않고 사랑할 때, 서로 이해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의 목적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을 잊지 않고 서로 사랑할 때 놀라운 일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실 줄 믿습니다. 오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 사랑에 넘치는 교회가 되어 이웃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